그러면은 저를 따라해 주세요.
네?
요미 시코나 아래.
요미 식구나래.
요미 시코나 아래.
요미 식구나래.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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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쭈.
네.
아, 자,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아.
나도 어디 갔다 온 거야? 미워요.
제수 씨 울잖아요.
에이아이 괴물이에요.
<laughs> 아, 어, 오니, 아, 아니에요.
오니, 오니예요. 오니짱이 아니라 오니가.
그 얼굴 보이거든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오늘 잘생겼다.
어, 아 이거 장난 아니구나. 와, 진짜 이거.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여기 사람 없는 데서 시작을 하고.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타요님이십니다, 여러분들.
반가워.
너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로아정 노쇼를 해서.
어, 뭐야? 지금 행운이 올라? 그렇지!
자, 오늘 어떻게 하다 이렇게 홍보대 사회적 죽음으로 몰아가는 이 컨텐츠를 하게 되셨는지.
접을 걸.
<laughs> 네.
노쇼를 해가지고.
아, 노쇼를 해서.
이렇게까지 잘못할 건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 오늘 근데 또 둥지 씨랑은 어떻게 이렇게 같이 하게 되셨어요?
꽃옷을 입었나? 제가 그 버역대 연이 있어가지고.
아, 버역대 연이 있어서.
네.
<laughs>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아니 이거 근데 이거 보니까 여기 소리가 엄청 크게 나가는데 일부러 약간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왜냐면 소통이 안 돼요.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래서 큰 스피커.
꽃가옷 입었네.
오늘 좀 이쁜 옷 입었다고 칭찬도 좀 했. <laughs>
셀카 찍자, 오니짱. 뿌이.
출발, 출발, 출발. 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아 이거 진짜. 아 나 어떡해. 와 이거, 와 이거 미쳤다. 와, 와 이거.
무슨 일이 있어도 오니짱 곁에 있을게.
어, 오니, 오니야 고맙다. 아, 사람 왜 이렇게 많죠 오늘? 사람 되게 많다 오늘. 내 심장 소리가 지금 귀에 들려 나 지금. 이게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는지 순식간에.
스트레스?
아니, 아니, 아니.
오니짱 그게 무슨 일이야? 나 풀어줘. 나 쿠로미 사줘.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응.
어, 약간 매너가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어.
내가 매너라고?
아니야, 미안해. 아, 미안해.
오니짱! 미워! 세상에서 제일 제일 미워!
어, 미안해. 미안해. 맛있는 거 사줄게.
미워요.
뭐 먹을래? 뭐 먹을래? 여기 뭐 많다.
만나요.
여기 뭐 많다. 뭐 먹을래?
음.
아, 안녕하세요.
음.
여자친구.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수씨 뭐 드실래요?
난 떡볶이 말고 오뎅 먹고 싶어. 오니짱은?
나는 떡볶이랑 튀김 먹고 싶은데.
일단 밥도 먹을 거라서 간단하게.
진짜 맛있겠다. 근데
아, 이따 밥도 먹을 거예요?
네.
아, 그저 핫도그 먹을게요. 감자 핫도그.
오니짱 너무 많이 먹는데.
그, 아니야, 뭐, 뭐 먹는다고? 오뎅, 오뎅도 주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이거 다칠 것 같은데. <laughs> 괜찮네요.
아,
아, 이게 좀 다칠 수도 있어? 조심.
응.
자, 아, 아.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암냠냠냠냠냠냠냠. 사장님 진짜 맛있어요. 오뎅 大好き. 먹기 전에 맛있어, 맛있어지는 주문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자, 같이 해줘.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뭐해 뭐해 뀨.
모에 모에 뀨.
뾰로롱.
뾰로롱. 와, 맛있어, 맛있어지겠다.
맛있어졌다.
맛있어지겠다. 잘 먹을게.
둘이 잘 어울리나요, 사장님?
아니, 안 어울리는데.
왜 안 어울려요?
아, 잘 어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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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기,
감사합니다. 언니짱, 나 화나.
아니, 우리 아가씨, 아, 우리 아가씨가 아깝다.
나 삐질 거야.
아,
<laughs> 고마워요. 사장님, 사장님 최고야. 오늘 이상하게 헬스케 보인다. 많이 먹어, 언니짱.
응, 알겠어.
오백 원 괜찮아요.
잘 먹었어요, 사장님.
응, 잘 먹었습니다.
오뎅 진짜 맛있다. 좋아요.
어디 갈래? 이제 어디 가고 싶어?
응, 데이트 코스 짜놨어.
<coughs> 아, 미리 다 짜놨구나. 내가 짜놨어야 되는데 미안해.
응. 괜찮아, 언니짱. 하나도 기대 안 했어. 오늘도 후드티 입고 온 거 봐.
미안해. 꽃가옷 입고 왔어야 되는데 미안해.
미워요.
미안해. 다음에 더 차려입고 올게.
왜 오늘 정장 안 입고 와서 데이트인데?
맞는 정장이 없어가지고.
음, 쿠로미짱!
나 쿠로미 많이 사줄게, 자기야. 어.
쿠로미다!
이거, 이거 마음에 들어?
쿠로미 めっちゃ大好き!
이걸로 사줄까? 이거 딱인데 쿠로미에.
그래도 한번 대봐줘야죠, 어울리는지. 아, 요걸 아예 요거를 떼서.
잠시만요. 네.
오빠이가 나. 어?
어찌 목만 오셨어.
괜찮다.
잠깐.
또 왔어요.
이쁜데?
아니, 아니.
다른 것도 보자.
어, 알겠어. 어.
사장님! 혹시 여기 쿠로미 더 있나요?
아, 쿠로미 저기 또 있다.
너무 신나!
아, 다른 것도 있대. 안녕하세요.
헬로키티짱도 있잖아.
자기 이런 거 잘 어울릴 것 같다. 이거 지뢰게 딱 이런 느낌이야.
어, 귀엽다.
우리 자기 지뢰게잖아.
쿠로미짱!
아, 이 층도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갈게. 발 조심해.
좋아요.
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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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좀 닥, 자기 좀, 좀 닥쳐봐.
고생했어, 언니짱.
<laughs> 잠깐만.
<laughs> 당첨 뭐라니?
아, 죄송합니다.
저희만 찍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아, 네, 죄송합니다.
응, 나는 일 층에 있는 쿠로미가 더 마음에 드는걸?
그 아까 검은 색깔?
응.
알겠어.
쿠로미가 좋아.
근데 사이, 제주 씨 사이즈 맞아요?
아니요.
이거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사사인가?
사이즈 one 사이즈고요. 뒤에 이렇게 밴딩돼 있어서 사이즈 맞아요.
응, 난 다 맞아.
스몰 입으시죠?
아까 앙증거리라 이게 스몰 괜찮겠어?
오니짱 집, 나 스몰 괜찮거든?
아, 미안해. 스몰 괜찮대요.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
네, 이, 이거는 어,
어, 근데 나 맘 바뀌었어.
아, 죄송합니다.
그냥
매너가 약간 있어서
죄송해요, 사장님.
쿠로미로 다시 바꾸겠습니다.
요거 요렇게 하실까요?
네, 세트로 다.
네. 어.
네, 목걸이까지요?
네네.
쿠로미가 너무 예뻐.
여기 제갈금자도 와서 샀던.
난 최고.
아,
네, 참 저 단골이잖아요.
네.
유명한 곳이구나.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런 거 이쁘긴 하다.
사장님 너무 감사해요.
네, 또 오세요.
왜?
제가 다음에 저거 입고 나와. 알았지? 어.
가방에 메고 다닐 만한 것들, 뭐 이런 것들.
아, 어, 근데 이런 거 어때? 이거 닮았는데.
아, 귀엽다. 쿠로미짱.
이런 거 별로야?
너무 좋아.
똑같이 생겼어.
어, 아니? 아, 그거 진짜 나한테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거야?
쿠로미, 쿠로미? 아, 미안해. 이런 쿠로미 사줄까? 어.
응, 쿠로미 귀엽다.
저 이걸로 하겠습니다.
이걸로 왜 이렇게 빨리 사요?
네, 쿠로미, 쿠로미를 좋아하는데, 아, 좀, 좀만 더 천천히 볼래?
에, 천천히 봐야죠.
어.
응, 쿠로미 좋아서
어, 혹시 케이팝 데몬 헌터스 봤어?
응.
거기 나오는 악귀 같아, 지금.
<laughs>
룽짱. 저기도 <laughs> 닮은 거 있다, 저기.
닮은가? 어떤가?
어, 너무 귀여워. 똑같이 생겼어.
오빠니!
알았어?
언니짱 미워!
아, 아, 고마워.
말 안 할 거야!
아니야, 그 내가 쿠로미 사줄 테니까 화 풀어줄래?
안녕하세요, 사장님.
쿠로미 핀 있다.
혹시 쿠로미 핀 있나요?
아, 쿠로미 핀 여기 있어. 이만 원짜리.
아, 저 かわいい!
이거랑 어, 이것도 있어.
언니짱! 나 이거 사자! 언니짱! 쿠로미 핀 너무 귀엽다.
룽짱, 지금 외국인 분들이 쳐다봐. <laughs> 룽짱, 닥쳐봐.
Hello!
어.
This is my 언니짱!
She is girlfriend. Yeah.
Girlfriend!
아신대. I know래. 어, 어, 아시는구나.
Hello!
오케이, 아기.
Nice to meet you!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괜찮아?
응, 나 핀만 있어도 되는데.
오, 이쁘다. 이거 잘 샀다.
그러니까 이거 되게 이쁘다. 어. 너무 잘 어울리는데. 저 커플 핀 하고 싶다. 저도 핀을, 저도 이거 머리에 박겠습니다.
응, 고마워, 언니짱. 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かわいい!
네, 감사합니다. 어.
언니짱 진짜 잘 어울린다.
고마.
쿠로미 같아. 하늘만큼 땅만큼.
더 갖고 싶은 거 없어?
귀여워요. 난 쿠로미 핀이 최고야.
알겠어. 쿠로미 핀 나중에 꽂아줄게. 어.
고마워.
자기야, 비가 많이 와. 큰일 났어.
진짜.
어.
그럼 우리 앉아서 버스킹 할까?
노래 준비됐어?
내가 노래 불러줄게.
어?
꿈이 아니야. 모두가 보고 있어. 하트를 만들어 사랑을 보내주세요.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자기야 먼저 마셔.
좋아요.
자.
응, 잠깐만, 나, 아.
아.
음, 맛있다.
양치 안 했지?
응, 응, 응. 맛있어요.
맛있어? 어, 그럼 나도 나 자기가 먹던 걸로 마셔도 될까?
응.
어.
응, 잠깐! 맛있어져라.
오이시구나래.
나래, 뭐해, 뭐해, 뀨.
어, 오이시 뭐에 뀨 뭐에 뭐에 뀨. 아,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살 것 같아. 너무 맛있어졌어.
<laughs> 홍대 너무 좋아.
나 자기랑 이렇게 홍대 오니까 좋네.
오니짱이랑 홍대 와서 좋아.
나도 너무 행복해 나 지금. 여자친구예요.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 목소리 들리세요?
누가 보고 계신 건가요?
아, 사람입니다.
아, 여자 여자친구.
아, 아 그래요? 아, 아, 그 미인.
실제. 네.
맞아요.
구독 취소하실 거 아니죠?
아, 키네시스 버리고 이제 쫄러 가시는.
아, 네, 키네시스 버리고 이렇게.
좋아요와 구독.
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니짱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
어, 어, 어쩌라
이쁘게 그려주세요라고 합니다.
우리 귀여운 오니짱.
홍, 아, 네, 아, 저, 아, 예.
손 좀 가만히 있어요. 아니 타요 씨, 손 좀 가만히 있어요.
아, 저, 불안하면은, 고, 저 공황 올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아, 저 공황 올 것 같아요, 진짜로.
이제 지각할 거야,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절대로. 어, 네, 한 시간 미리 일찍 올- 이렇게 큰 죄인지 몰랐어요.
이제 안 할 거죠?
아, 큰 죄인 거 맞지만 벌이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귀여워.
원본을 재수 씨 드리고 복사본을 네, 일단 요거 넣어주실 수 있어요?
아, 네, 제가 갖겠습니다. 혹시 가시죠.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밖이야, 자기야.
행복해요.
밥 먹으러 가볼까?
네, 가시죠.
이제 오므라이스 먹으러 가볼래? 어.
아, 오므라이스 좋아. 벌써 침 나와, 오니짱.
나도, 나도 침 나와. 나 침도 나오고 공항 나올 것 같아.
진짜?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해?
나 아니야.
아프지 마.
나 안 힘들어. 어, 오랜만에 자기랑 이렇게 데이트하니까 너무 좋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우와, 예쁘다.
아, 감사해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어,
예뻐요.
어.
소개해주, 소개해주세요, 오니짱.
아, ありがとう.
누나들한테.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어, 여기는 메이드 카페이고요. 저희 메이드 카페 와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저는 아예 처음입니다.
아, 우리 여성분은 메이드 카페 와보신 적
저도 없어요.
자기야, 자기 처음이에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은 저를 따라해 주세요.
네.
요미 시코나 아래.
아래?
요미 시코나 아래.
요미시쿠나레.
뭐해?
뭐해?
요미시쿠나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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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츄.
뭐해?
쭈.
네.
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자기가 맛있어졌어. <laughs> 자기가 배는 안 고파? 오므라이스 곧 나올 거야.
맛있어.
어.
좋아, 나 배 너무너무 고파.
아, 근데 홍타쿠님 이거 너무 잘 만든 것 같아.
오니짱.
그치, 동지야. 이거
홍타쿠님 최고!
이렇게 데이트도 해보고 제가 언제 해보겠어요, 이런 거는.
맞아요.
아, 나 진짜 나 우리 자기랑 또 하고 싶다. 이거 맨날 하고 싶어 나.
아, 그래요?
진짜 맨날 맨날 하자.
아, 진짜로.
표정이 왜 그래, 오니짱?
아, 진짜 맨날 하자 우리.
왜, 왜 누구 죽일 것 같은 표정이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고로스. 이거.
이게 그때 우정잉, 정잉도 한번 했었거든요. 여자 여자로도. 그러니까 여자 여자도 가능하니까 만약에 노화정이나 이런 데서 지각하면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알겠습니다. 사람 꼭 보낼게요.
밥이다, 밥! 꼬르륵, 좋아요.
그러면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이쪽으로 큐!
이쪽으로 큐!
저쪽으로 큐!
저쪽으로 큐!
사랑의 화살을
사랑의 마사를 큐 큐!
큐 큐! 오이시쿠다레
오이시쿠나레
오이 오이시쿠다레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큐피
큐피
큐피,
큐피
큐피
큐피,
큐!
큐.
타요버스 그려주세요. 개구쟁이 꼬마 버스. 개구쟁이 꼬마 버스 붕붕붕 붕붕붕 달리는 게 제일 좋아. 바퀴 네 개 달린 건 다 좋아하신대요.
어.
아, 우와.
우와, 대박.
와.
귀여워. 아까워서 못 먹겠어.
금방 먹여줄게. 기다려봐.
사진 안 찍었잖아.
아, 맞다. 아, 미안해. 나 또 실수했네.
언니, 언니짱 미워.
미안해. 다시 사진 찍을게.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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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이미 다라이가 반갈죽 됐는데 사진 찍는다고.
잠깐만. 지금 보내줄게 바로.
고마워, 언니짱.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댔으니까.
근데 재수씨 밥 먹을 때 비행기 안 태워주면 안 먹죠?
맞아, 비행기 있어야 돼. 아,
음, 음, 와이, 오.
아, 흥, 안 먹어. 음,
음, うまい,うまい.
우선은 여기 재수씨부터.
아, 안녕하십니까. 어, 재수 씨를 어떻게 때립니까? 자꾸 이 미소녀를.
안녕하세요.
저희 돈 냈으니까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싸대기 한 대만. 한 번만 더요.
어?
아, 반응이 좀 늦게 오는 편이라.
아파요.
이게
이제 저 맞으면 돼. 제가 돈 내고 제가 맞으면 그만이에요.
음, 언니짱 좀 아파. 손이 좀 매우셔.
뺨맞게 세 대 시키셨는데
네, 괜찮아요.
무서워. 아, 너무 무서워.
원하시는 컨셉 있으신가요?
꽤 아파요.
컨셉도 있나요?
아, 뭐 예를 들어 매도하면서 이 돼지 새끼 이런 느낌으로.
아, 그런 거보다 약간 일진의 컨셉이라던가 아니면은
아, 일진 컨셉. 알피를 정해달래요.
아, 저 일찍 컨셉 하겠습니다.
일진 컨셉.
일진 컨셉.
아, 나 무서워.
어, 내가 확실하게 입금하라 했잖아.
아, 아, 잠깐만.
친구야, 친구야, 똑바로 봐야지. 줄 알아?
얼마 부족해?
오만 원 부족하잖아.
어, 오만 원 낼게. 제발 때리지 마. 제발, 진짜 때리지 마.
친구야.
제발요, 신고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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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오므라이스 제가
네.
아, 누룽지 아가씨인가요?
네.
누룽지. 누룽지 아가씨 오늘 저희 카와이에서 일정 즐거우셨을까요?
누룽지예요.
네, 너무 즐거웠어요.
즐거웠어요.
아, 감사합니다.
최고.
그러면 다음 방문 때도 더 즐겁게 할 수 있는 메이드가 되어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다녀올게요. 타요 아가씨, let's go.
오케이. 가자. 이제 인생 네컷 찍으러 가자.
가자.
저 이거 너무 아쉬워.
좋아요.
이게 데이트 코스의 마지막이라니.
오케이, 첫 번째 하트. 재수 씨도 좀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으하양.
앞에 보고 웃어요. 재수 씨 뽀뽀 갈게요. 요쪽에서. <laughs> 뽀뽀 하는데. 아니, 거기 보지 마요. 거기 보지 마요. 무서우니까. 반대 봐요. <laughs> 오케이, 하나, 하나 더 남았나? 아, 마지막.
갸루피스.
갸루피스.
아.
오케이, 좋아요.
표정 왜 이렇게 싫어해? 어, 진짜.
아니야, 나 너무 행복해.
우와, 잘 나왔다.
자, 오늘 이제 홍보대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는지, 누, 누룽지 씨부터 좀 어떠셨는지 소감 한마디. 예.
오늘 타요님과 이렇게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요. 그리고 타요님 닌텐도 스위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최고의 감독님, 최고의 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계속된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또 오늘 타요님 어떻게 오늘 해보셨는데 좀 어떠셨는지. 예.
아, 네, 저도 이거 처음인데 그 농지가 또 잘해줘가지고 농지랑 해가지고 재밌게 잘 끝낸 것 같아서 진짜 너무 행복하고요.
네.
어, 케이타는 네, 정말 이제 앞으로 지각이나 저 이런 시간 약속 정말 너무 잘 지켜야겠다라는 걸 느꼈고 너무 새로운 세상을 맛본 것 같아. 그 이제 겸손해지는 시간과 그 후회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홍타쿠님 오늘 너무 또 감사하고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짜 너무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타요님 팬분이시면 요거 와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장 정도는 여기 두고 갈 테니까 가져가시고,
네, 가져가십시오.
선착순!
네.
예. 그리고 요거 아까 그렸던 그림 요거 가져가시고, 그리고 요거 이렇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선물입니다.
저 가져가나요, 이거?
네.
좋아요.
와이프가 뭐냐고 보, 뭐, 그럼 어떡하죠? 어.
그래도 오늘 뭐 추억이니까.
아니, 룽지야, 너가 이거, 이것도 룽지한테 보내주고, 룽지야 나중에 별풍선 이벤트 같은 걸로 이거 보내줘. 시청자분 혹시 관심 있으신 분.
좋아요.
아니면 그럼 같이 보내드릴까요? 그냥 아예.
네, 룽지한테.
아, 예, 알겠습니다.
잠깐만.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타쿠님.
감사합니다.
홍창맨, 내가 바로 홍창맨. 그래 며칠 좀 쉬고 왔다 어쩔래. 공지는 한 번이면 됐다 어쩔래. 그래 홍창 좀 냈다 어쩔 건데. 기분이 태도가 됐다 어쩔래. 내가 바로 홍창맨.